안녕하십니까, 절륜 이상의 멘토입니다. 2025년 2월 4일 오후 2시 10분입니다. 어제 유튜브 구독자님 만나서 매매기법도 가르쳐드리고 다양한 이야기를 하고 넘어왔습니다. 오늘 푹 쉬었고요. 지금 한국석유부터 시작해서 차트 복귀 잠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독해. 한국석유에서 박스권 자리를 찾는다고 한다면은 우리는 현재의 시세 바닥에서 가장 먼저 만났던, 가장 바닥에서 출발했던 그런 상한가들을 찾게 되겠죠. 그러면은 한국석유는 지금 가능성이 있는 상한가는 단 하나, 단 하나. 우리는 차트 독해를 볼 때 상한가가 어디쯤 출발했는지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박스권의 위치도 중요하고 아래에서 어떻게 상한가가 나왔는지도 상당히 중요한 것이죠. 그러면은 한국석유는 1차적으로 여러분들이 여기를 찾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여기를 찾게 되겠죠. 갭을 높게 띄운 상한가보다는 바닥에서 치고 올라오는, 우리가 돌파 매매 할 때도 그렇잖아요. 바닥에서 치고 올라오는 상한가를 중점적으로 본다. 그러면은 한국석유는 날짜가 2024년 6월 3일 이 상한가가 굉장히 중요한 상한가가 됩니다. 그리고 주가를 보면은 어디에선가 눌리는, 그리고 반등하는 특정한 위치에서 균일한 움직임이 보이죠? 이게 뭡니까? 여러분들은 지지와 저항이라고 의심을 하는 거죠. 신뢰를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의심을 하는 겁니다. 의심을. 그렇게 의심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주가가 쭉쭉 내려오면서 상한가의 시가를, 우리의 박스권 측정은 반드시 상한가의 시가가 깨지면서 시작됩니다. 아시죠? 박스권 5규칙선 원적법의 매매 이론을 보면은 무조건 시가를 깨야 합니다. 그래야 박스권의 모양이 만들어지거든요. 보겠습니다. 6월 3일날 시가가 깨지는 순간이 요쯤입니다. 바닥에 가까이 오고 있다는 뜻이죠. 미리 종목이 저기까지 떨어질 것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가까워진 종목을 찾는 겁니다. 기름값이 굉장히 싼가요? 기름값이 비싼가요? 이것만 생각해도 일단 게임은 끝난 겁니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중요한 거죠. 6월 3일의 상한가 절대값을 구하십시오. 6월 3일에 2024년 6월 3일에 절대값을 계산하십시오. 이거 캔들에 대한 수치 계산 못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캔들이 어떤 값을 가지고 있는지, 캔들에서 가장 중요한 값은 얼마인지를 여러분들이 알아낼 수 있어야 돼요. 제 수업 시간에서 이걸 알아내는 방법, 1초 만에 알아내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죠. 여러분들이 상한가를 봤을 때 그 상한가의 절대값이 한 번에 들어와야 됩니다. 얼마입니까? 네, 17,000원입니다. 자, 약 17,000원을 소멸점 입력합니다.
이날 2024년 6월 3일에 소멸점 계산기 가격은 약 17,000으로 잡혔습니다. 그러면은 지지와 저항값은 13만, 13,000, 큰일 날 뻔했네요. 13,080원부터 11,770원까지가 안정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자리다 라고 나오죠. 지금 여기 나옵니다. 그러면은 얘는 여기 이 구간이 매수하기 좋은 자리인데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은 어디서 매수를 할 거냐는 겁니다. 배우셨죠? 스마트 바잉이라든가 원적법이라거나 이 자리를 찾았으면은 여기서 바로 매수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여기서 바로 매수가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차트 독해는 보조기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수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요 자리에만큼 수치를 다시 입력해 보는 거예요. 빼고 저가가 11,770원인 걸 알았죠, 우리가? 11,770원. 그리고 고가가 28,100원이에요. 28,100원. 이렇게 입력하니까 원적법 수치가 나오죠. 28,100원. 지지와 저항을 보는 겁니다. 35. 보이십니까? 규칙. 기가 막히죠? 규칙. 이겁니다. 박스권이 만들어지는 그 선들의 위치가 맞아떨어져야 돼요. 여러분들이 상한가가 나오고 똑같은 현상에서 지지와 저항이 나온다? 바로 수치 입력해야 돼요. 그리고 위에 24017. 기가 막히죠? 보입니까 여러분들? 기가 막히죠? 이렇게 찾는 겁니다. 얼마나 재밌어요. 그 다음에 15852 15852 이렇게 입력하면은 참 예술 아닙니까? 보십시오. 하나의 선만 등장을 해도 굉장히 아름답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지와 저항 5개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만 맞춰도 와, 이 차트는 정말 아름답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은 몇 개나 맞출 수 있습니까? 장난 아니죠. 하나, 둘, 셋. 세 개나 맞출 수 있습니다. 무려 3개. 저가와 고가를 찾으면서 그 세 개의 지지와 저항을 찾을 수 있죠. 여기를 통과하기 위해서는 상한가나 급락, 굉장히 나쁜 하락, 이런 것들이 아니면은 이 구간을 통과하기가 어렵죠. 그런데 이렇게 찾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석유는 우리가 이렇게 폭 넓을 때 이렇게 하죠. 여기와 여기에 뭐가 있습니까? 적정가선에 또 순위선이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순위선 보십시오.
자, 여러분들은 또 지지와 저항을 찾았습니다. 이렇게 찾아 들어가는 거예요. 얼마나 재밌어요. 차트가 마치 퍼즐 맞추듯이 딱딱딱 맞아떨어지죠. 시계의 톱니바퀴가 정교하게 따닥따닥 따닥따닥 따닥 맞춰서 움직입니다. 그리고 한국석유는 지금 이쯤 주가가 오를 수 있는 상황인가요? 오를 수 없는 상황인가요? 오를 수 있는 상황이죠. 뉴스 검색 1분, 2분만 해도 한국석유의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굉장히 간단하면서 세련되고 기가 막히죠. 다른 종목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입니다. 아이언 디바이스. 아이언 디바이스는 박스권을 측정할 수 있는 자료가 딱 한 개밖에 없죠. 어딥니까? 바로 여기입니다. 바닥은 깨지지 않고 지지되고 있죠. 굉장히 좋죠. 바닥에서 역대급 대바닥이 쌍바닥으로 진행되는 모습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상한가 2024년 11월 29일이 가장 중심이 되고 여기에 대한 절대값을 찾으면서 수익 매매가 시작되겠죠. 단타가 아니라 수익 매매. 절대값 계산합니다. 하나, 둘, 셋. 약 4,800원 정도 나오네요. 약 4,800원. 확인. 이렇게 되면은 절대값이 369 그리고 3325라고 나오죠. 절대값 확대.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에 상한가에 대한 절대값 그리고 지지와 저항은 이 자리라는 거죠. 이 자리. 이 자리에서 무려 3회차까지 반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걸 갖다가 매매 기법으로 싹 사버린다가 아니라 요걸 제거를 하고 다시 입력을 해볼게요. 마지막 수가 3325, 높은 수가 5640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3325, 5640 이렇게 확인. 박스권 가격이 나옵니다. 3325, 높은 수 5640, 중간 여기 5061, 3903 이렇게 차트를 보는 거죠. 이렇게 차트를 이런 식으로 보는 겁니다. 거래량이 터졌다. 밀려버리네. 헐. 자, 통과한다. 거래량이 터졌네요. 지지와 저항들. 짧은 놈들은 분석하기가 조금 까다롭긴 합니다. 왜? 차트 역사가 짧으니까.
자, 밀립니다. 지지받습니다. 밀립니다. 통과할 때 장대양봉, 장대양봉, 내려갈 때 장대음봉, 장대음봉, 저항 딱딱딱 맞아떨어지죠. 그러니까 이 아이언 디바이스 같은 경우에 매수를 한다면 원적법으로 이 구간이라든가 수인선으로 이렇게 잘라서 붙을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박스권을 측정을 해서 매매를 하게 되는 것이 바로 차트 독해입니다. 자, 오늘은 회원님이 남겨주신 후기와 함께 관련 종목 차트 복귀로 진행을 해봤습니다. 차트 독해는 우리 풍문간파가 2025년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차트를 읽는 방법입니다. 초심자분들은 차트를 읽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차트를 읽기 위해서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해야 되거든요. 그 시기들을 완전히 단축시켰죠. 차트 독해를 배움으로써 차트를 분석하는데 시간이 아주 놀랍도록 단축됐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 수익 축하드립니다.